안녕하세요. 무인입니다. 아, 오늘은 아, 보통 사람들의 몸속에도 귀신이 있느냐, 그리고 그 체험을 어, 보통 사람도 해야 되느냐, 아니면 빙의 환자만 하는 걸 갖다가 왜 보통 사람이 하느냐, 이렇게 어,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, 어, 제가 제자들 상대로 보통 일반인들, 빙의 환자가 아닌 환자들 아닌 보통 사람들 상대로 그 치료를 했을 때, 아, 사람 몸에도 다 있다 하는 걸 갖다가 제가 증명을 해줬고, 그러면 그 체험을 보통 사람도 해봤을 때, 아, 내 몸속에도 귀신들이 있구나. 하지만은 빙의 환자와 보통 사람들의 그 구분은, 빙의 환자들은 이 얘기했다시피 어떨 때는 때에 따라는 미친 사람 정신병자 멘트로 막 웃었다가 울었다가 뭐 또 어? 참 이상한 행동을 했다가 고함을 질렀다가 이렇게 하지만, 보통 사람들은 몸속에 있다 해도 숫자가 얼마만치 있느냐, 또 전생부터 따라온 것도 있기 때문에 전생부터 따라온 것도 있느냐, 그 숫자가 얼마가 되느냐 따라 가지고 또 얼마만치 오래됐냐 따라 갖고 그 하는 횟수가 틀려집니다. 그래, 첫째, 제가 빙의 환자들이나 보통 사람들 그 치료를 했을 때 보통 사람들은 해가지고 열한다섯 번 정도, 또 빙의 환자들이나 보통 사람이라도 빙의 환자가 아닌 경우에도 최고 서른다섯 번까지 그 치료를 하고 나야 끝이 나더라고요. 하지만 이 치료는 제가 됐다 할 때까지 받아야만이 몸속에 귀신들이 완전 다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그 이 한 번 하는 횟수에 소요되는 시간은 한 시간 전후가 될 수 있습니다. 물론 예로 마지막 끝을 맺을 때 그 하다 보면은 세 시간에서 네 시간 걸린 적도 있긴 있습니다. 그리고 첫째, 이 체험을 할 때 한 시간 전후가 되지만은 하고 나면은 나쁜 귀신들이 빠져나간 자리에 천기를 땡겨였기 때문에 그 기운을 땡겨연 자리, 내 몸에 있는 기운보다 생기운이 들어가기 때문에 끝나고 나면은 사람의 체질에 따라 가지고 나른하게 몸이 깔아질 수 있습니다. 그거는 약을 먹을 필요가 없고 잠시 쉬고 나면 괜찮습니다. 보통 사람들 예를 들어 가지고 이때까지 총 열다섯 번에서 서른다섯 번을 했는 사람들 중에는 하고 났을 때 사람의 체질에 따라 틀리겠지만은 제가 한 사람 중에 가장 몸을 많이 몸살 기운을 느끼고 있은 사람이 대여섯 사람 됩니다. 그러면 한 일주일 정도를 그렇게 몸살 기운을 느끼면서 그래 가지고 했을 때 한 번은 그 아는 주위에 아는 사람이 전화가 왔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거는 약을 먹을 필요도 없고 내 몸에 들어앉아 있는 나쁜 귀신을 빼낸 자리에 좋은 기운을 불어넣다 보니까 처음에 한 번 할 때는 나른하지만은 열다섯 번, 스무 번 하고 나면 그 많은 귀신이 빠져나간 자리에 생기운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몸이 몸살 기운으로 가라앉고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예, 그러기 때문에 아, 그런 점은 참고를 하시고 오실 때는 분명히 시간적인 걸 한 시간 전후가 걸린다 하는 걸 아시고, 그 특히나 남자분들은 덜하지만 여자분들은 오실 때 보호자를 동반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